어, 이거 다 싸놓은 거야?
잘 먹겠습니다.
그래? 왜?
응.
뭐 우리는 상관없지.
네가 벌어놓은 거.
음, 그러니까.
야, 갑자기 엄마 얼굴이 안 되지 절대로.
음, 저, 저 잔뜩 화난 엄마 얼굴을 봤어요, 얘는?
지금 지금 자기 자기 그, 그 이자를 나한테 감당하라 그러려면 이게 어디서 난 돈입니까를 걔네가 체크한다니까.
음.
잘 먹을게. 너 유튜브 나올래? 안 보잖아. 퀴즈 퀴즈 아니야? 퀴즈 퀴즈? 퀴즈 퀴즈 알아? 뭐? 실명 거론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오늘 미용실 갔다 왔으니까 존잘남으로 불렀어.
어디로 가지?
두 번 형한테 좀 아이템
제가 바뀌었잖아. 그래서 가을 유적이라고 생겼거든?
아 맞아.
아니 아니.
요즘 술을 많이 안 먹으니까 빨리빨리 취하는 게 있더라. 감사합니다.
개 많이 취해가지고. 안 돼. 날 너희들 본 날.
나 그날 진짜 별거 다 한 것 같은데?
조금 늦게 왔잖아. 조금 내가.
아니 근데 그전에도 술을 먹은 게 아니었어.
그, 너 오기 전에 한 잔 했어, 한 잔.
근데 막 취한 것 같긴 했는데
그래서 일단만 가자
천천히 먹어.
아 원래 이게 유튜브 찍을 때는 술 많이 먹는 척 해줘야 돼. 얘는 서울 사는 이고 나이는
좀 감각이 있어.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감각이 그냥 있었어.
맞아 감각이야 감각이야.
애초에 너는 운동신경이 있어.
쉽게 말 아니야.
좀 심한데.